반갑습니다. 공인중개사 땅선생입니다. 경남 창녕군 남지읍에서 10분 정도 떨어진 곳에 있는 시골주택을 소개하겠습니다. 현장에 와서 둘러보니까 텃밭이 아주 넓어서 좋습니다. 조용한 시골 마을 맨가에 뒤쪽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집터죠? 집터는 127평이고 벽돌 슬라브 주택이 19평 있습니다. 남동쪽으로 바라본 집 앞의 전망입니다. 집 앞도 막힘이 없어서 전망은 양호한 편입니다. 그리고 이 마을은 식당도 있고 농협, 보건소, 남지읍 출장소도 있는 나름 생활 편의시설이 갖추어져 있는 시골입니다. 버스도 제법 자주 다닙니다. 넓은 텃밭에 여러가지 유실수가 있는 남지주택 끝까지 한번 잘 검토해 주십시오. 집으로 들어오는 진입도로입니다. 진입도로는 아주 넓고 좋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집으로 들어오는 진입도로는 아주 넓고 좋습니다. 집 입구에 주차를 한 대나 두 대 정도 할 수가 있습니다. 우측편에 보면 넓은 텃밭이 있습니다. 서두 인사 때도 말씀드렸지만 오늘 주택은 텃밭이 넓어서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대지 면적은 127평입니다. 마당을 먼저 살펴보고 주택 내부는 조금 이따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는 아무도 거주를 하지 않는 빈주택입니다. 마당 안쪽이죠. 주택 우측편에도 보면 이렇게 넓은 텃밭 공간이 있습니다. 건물 뒤편 모습입니다. 주택 뒤에는 제법 여유 공간이 있으면서 옹벽이 잘 되어 있고 대받치면서 산입니다. 사다리가 보이죠? 이 사다리는 옥상으로 올라갈 수 있는 사다리입니다. 건물 뒤편에 있는 보일러실입니다. 보일러 기계는 아마 작동이 가능할 듯 합니다. 이젠 건축물을 살펴보겠습니다. 주택 방향은 남동향이고 건축물 대장 등기가 있으며 면적은 19평입니다. 내부 구조는 거실, 방 2칸, 주방, 욕실로 되어 있습니다. 현관 출입문 모습입니다.
지금 현재 거주를 않는 빈주택입니다. 들어서면은 넓은 거실이 있습니다. 거실 겸 주방 구조입니다. 현관 출입문을 기준으로 좌측편이죠. 들어서면 좌측편에 방이 두 칸 나란히 있습니다. 첫 번째 방을 보겠습니다. 방 두 칸 중에서는 큰 방입니다. 옆에 있는 두 번째 방을 보겠습니다. 이젠 화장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탁기도 안에 같이 들어 있습니다. 거실하고 주방을 조금 더 살펴보겠습니다. 건평은 19평입니다. 남동향 주택이라서 실내는 아주 밝고 좋습니다. 주방 싱크대는 청소해 가지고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조금만 수리해 가지고 얼마든지 거주할 수 있는 창녕 남지 주택입니다. 다 둘러보았습니다. 오늘 보신 창녕군 남지주택 어떻습니까? 텃밭이 아주 넓은 게 참 마음에 듭니다. 매매 금액은 1억 3천만 원입니다. 남지읍이 10분 거리라서 생활권도 편리하고 조금 수리해 가지고 상시 거주용으로 사용해도 좋고 주말용 주택으로 사용해도 괜찮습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조은부동산 공인중개사 땅선생입니다. 감사합니다.